충북 청주에 다목적 돔구장을 건립하고 프로야구단을 유치하려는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다. 노후화된 청주야구장이 올해부터 프로경기 배정에서 제외되면서 새 구장 필요성이 지역사회를 중심으로 확산됐다. 김영환 충북지사는 콘서트, 전시, 축구 경기까지 가능한 돔구장을 추진할 의지가 있다고 밝혔고 청주시장과 지역 정치권도 교통중심지 오송을 유력 입지로 검토하고 있다. 대통령 공약인 청주 복합스포츠콤플렉스와도 연계돼 정책 동력도 확보했다. 야구계 내부에선 보는 야구에서 즐기는 야구로 문화가 바뀌었다며 청주야구장은 유소년용, 돔구장은 프로문화시설로 구분 활용하자는 제안도 나왔다. 청주 사직동 또는 오송 개발을 통한 민관 협력 방식도 거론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지방정부 주도의 실현 가능 로드맵 마련과 중앙정부의 예산 뒷받침이 병행돼야 한다고 조언했다. 지역 스포츠 인프라의 질적 전환이 충북의 도시 브랜드 향상과 청년 일자리 창출로 이어질지 주목된다.